와우! Good! 와.
와우. 음, 음, 너무 맛있어요. 버섯도 들어가고 브로콜리도 들어가고 영양 성분은 다 들어가 있네요. 와우. 아이들이 좋아하는 스팸도 들어가고. 음, 맛있게 생겼죠? 아, 오늘 요리는 브로콜리를 많이 먹는 거예요. 지금 브로콜리가 작은 사이즈 두 개가 들어갔거든요. 그런데 그렇게 많이 표시 안 나죠? 너무 맛있어요. 아주 상큼하고 신선하고 너무 맛있습니다. 브로콜리를 많이 먹게 하는 요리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